제가 이번 주는 잠깐 본집에 다녀오는 바람에 대전을 많이 못했어요. 그래서 지금이라도 한번 해볼게요. 상대가 야마카제를 먼저 꺼냈기 때문에 멘레이키로 충분히 상대 가능하고요. 꽃조개까지 꺼내서 이제 도도메키를 한번 꺼내볼까 하는데 상대방 마지막에 염주가 나올 것 같아서 저는 코마츠마루로 할게요. 이러면 더 좋습니다. 저는 일목 하나로는 치피작을 마친 일목이 아니면 멘레이키를 못 막습니다.
我の力を貸してやろう。
俺のふるさとも。
月の光を。みんな、私と一緒にお月見しようよ。
이제 상대방을 보시면 야마카제가 움직이지 않으면 상대는 아무것도 아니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야마카제만 노려줄게요.
飛べ、私の小鳥たちよ。飛べ、私の小鳥たちよ。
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일목련을 노려주시면 돼요. 거울공주.
その痛み、お分けください。
竜よ、いでよ、その力を我に。
방금 타이밍에 일목련이 도토리가 됐으면 제가 다다음 턴 안에 끝냈을 수도 있어요.
月の光を我らを照らしたまえ。
근데 이제
飛べ、私の小鳥たちよ。
이렇게 됐네요.
ここは私に任せて、心配ご無用です。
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야마카제만 못 움직이게 하면 됩니다.
流水の勾玉。
竜よ、いでよ、その力を我に。
飛べ、私の小鳥たちよ。
蝶の舞。
あらまあ、なんて乱暴なこと。
みんな、私と一緒に
<clears throat>
飛べ、私の
お月見しようよ。
이제 이대로만 흘러가면은 제가 이겨요.
小鳥たちよ。
항상 야마카제가 완성되면 화조나 일목련 중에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은데 이러면 훨씬 베스트죠. 그리고 이제 거울공주기 때문에 화조로 위험하게는 안 할게요.
飛べ、私の小鳥たち よ。
그러니까 이제 다른 쉴드가 풀린 화조풍어를 때려주는 걸로 했어요, 저는.
月の光よ、我 らを照らしたまえ。明治、早け。
少し休んでくださいな。
이럴 때는 이제 상대방이 턴이 저렇게 있고 몰려있고 이제 제 나쪽제비가 여기서 띄워주면 다 앞으로 데려오겠죠?
その痛み、お分けください。飛べ、私の小鳥たちよ。なんて乱暴なこと。
저는 똑같이 계속 야마카제만 노려주면 됩니다.
なんて乱暴なこと。
깔끔하게 이겼네요.